안녕하세요, 빡동촬영입니다. 오랜만에 차에서 인사드리네요. 차에서 인사드린 이유는 제가 추석을 맞아서 부모님 댁에 내려갑니다. 내비 보시겠어요? 잘 보이나? 398km, 5시간 5분. 저희 부모님 댁은 경상남도 김해입니다. 그래서 제가 낮에 가면은 차 많이 막힐 것 같아서 이제 일 마치고 밤 늦게라도 출발하려고 차에 탔습니다. 자, 뒤에 보면 이렇게 짐들도 다 실었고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 제가 1년 만에 집에 갑니다. <laughs> 작년 추석에 가고 올해 설에는 못 가가지고 1년 만에 김해에 방문하는데 이제 부모님도 뵙고, 자, 대학을 또 부산에서 나와서 부산에 친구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도 만나고 하려고 내려갑니다. 제가 12시 40분에 출발해서 지금 4시 40분입니다. 근데 아직 선산휴게소 그래서 라면 먹고 있어요. 새벽에도 그 막 돈가스, 우동 이런 거 파는 줄 알았어요. 다 닫았네. 지금 라면밖에 없어요, 먹을 만한 게. 그래서 라면 하나 먹고 차 안에서 좀 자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졸려요. 2시간 가량 남았는데 자다 가야겠어. 이제 집 밖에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 첫 번째 갈 곳은 해운대에 위치한 미용실에 갈 건데요. 제가 이제 안양에 살 때 제가 주로 가던 미용실 디자이너분이 부산 분이셔서 부산의 해운대구에 미용실을 차리셨어요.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저도 김해 온 김에 그분한테 머리 받고 싶어가지고 지금 해운대로 가고 있습니다. 해운대 도착했는데 전부 다 가족, 연인, 친구들하고 왔네. 나만 혼자 왔네. 그럼 나는 뭐 머리 자르러 온 거니까 머리나 자르러 바로 가자 뭐. 할 것도 없고. 이거 뭐야. 근데 오늘 그래 날씨가 좋아가지고 물놀이 하는 사람들도 꽤 있네요. 일단 머리 자르는데 여기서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걸릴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저는 그쪽으로 바로 이동할게요. 스킨스쿠버샵 지리네. 멋지다. 자, 저는 미용실에 도착했습니다. 해운대에 위치한 디워크 맨즈 헤어라는 샵이고요. 찾기 되게 쉬운 게 해운대에서 진짜 유명한 막창집이거든요. 해성막창. 여기 바로 맞은편입니다. 근데 또 여기 인연이 신기한 게 제가 친구 누나 소개받아서 이분을 알게 됐는데 이제 좀 오래 가서 친해져서 이제 인스타를 교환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 부산에 진짜 제일 친한 친구, 대학교 동기고 되게 친한 동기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아, 세상 좁구나. 그래서 2층입니다. 오픈은 10시 오픈, 9시 close. 근데 진짜 제가 30년 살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디자이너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오늘 부산 온 김에 한번 방문해봤습니다. 아, 마스크는 쓰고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금만 앉아 계세요.
네네네네.
예.
도착했습니다. 자리는 두 개 있어요. 1인 샵이어서 자리는 두 개 마련돼 있고, 카운터에는 로고가 이렇게 딱 있네요. 그리고 쭉 보면은 오, 여기 딱 이거는 인테리어용 같아요. 뭐 아니면 한 잔씩 드시거나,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제 짐 때문에 좀 지저분한데 앉아서 딱 기다리고 있으면은 지금 아직 오픈은 안 한 것 같은데 저기 해성막창집 웨이팅하는 사람들 구경도 할 수 있습니다. 잘라보겠습니다. 어우, 네.
샴푸부터 해야 돼.
<laughs> 머리 일부러 before를 위해서
샴푸. 아, 오케이, 오케이.
집에서 머리 감고 자고 와가지고.
머리 어떻게 하고 다니고 싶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컬 그냥 일반적으로 넣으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하고 다녔었는데, 다니기는 이렇게 내리거나 여기 올리고 내리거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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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기장이 좀 길게 빼는 것보다는 좀 짧으면서
짧으면서
한쪽은 좀 넘어갈 정도로 한쪽은.
가일 느낌으로.
네.
그러면 잠시만요.
네.
꼭 펌을 하고 싶어요? 전 가일 느낌, 제가 느낌 내는 방법이 있는데 굳이 펌 안 들어가도 되는데
근데 이제 아니, 제가 펌 안 들어가도 그게 약간 손질 돼요?
손질이 돼요. 예. 한번 맡겨볼래요?
한번 맡겨볼게요.
예.
네. 근데 가일 스타일이 정확히 뭐예요?
요렇게 하는 거. 여기 툭 떨어뜨리고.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예.
그러면 휴무는 평일에 하루 쉬세요?
예. 돈 미세 돼가지고 지금. 돈 미세.
그냥 받은 만큼, 네, 네, 다 가져가신 거니까.
일하는 만큼 또 벌리니까 젊을 때 빡세게 일해야죠.
그렇죠. 젊을 때 벌어야 되는 체력 되니까.
지금 구독자 몇 명이에요 지금?
265명?
오. 편집을 배웠어요 근데?
아니요, 그냥 무료 프로그램 하나 깔아놓고
그냥 계속 혼자 해보는 거예요 그냥?
그냥 뭐 만지다 보니까 그냥 혼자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와, 대단하다.
아씨.
여기 갈라지게 해줄까요? 딱?
네네. 그래야 좀 손질하기 편하긴 하더라고요. 지금 옆에 옆머리 다운펌하고 가르마 쪽에 약 바르고, 제가 원래 그냥 전체적인 펌을 하려고 왔는데 여기 디자이너님께서 펌 안 하고도 제가 원하는 스타일 낼 수 있을 것 같다고 한번 맡겨보라고 해서 따로 완전 펌은 안 하고 그냥 옆에랑 위에만 살짝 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이 <clears throat> 시간 지나면 좀 흐릿해질 거예요. 그냥 앞에서 뒤로 말리면 돼요. 이렇게 바람 뒤로 주면서. 근데 그 포인트를 어디로 잡냐, 여기 오른쪽 눈썹 여기 쭉 올라와서 한 2층? 이 앞머리가 애매하게 여기로 가려는 애들이 있어요 지금. 근데 여기서 올라와서 요만큼은 여기로 빼줘야 돼요.
사장님 머리 누가 잘라줘요?
친구들한테 하거나, 저희 누나도 미용 해가지고 누나한테도 한 번씩 그러시고
본인이 자른 사람 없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남자도 본인 자를 수 있어요?
힘들긴 한데 노력하면 할 수는 있어.
네.
그냥 겨드랑이.
네.
자, 이렇게 하는데 그냥 뒤로 말리면 이런 느낌 나와요.
네.
여기서 이제 제품 바르면 돼요.
네.
손질 안 어렵겠죠?
네, 말려만 놓으면 손질은. 네.
그리고 이 머리를 뒤로 넘길 때는 쫙 당겨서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손에 약간 힘 빼고 그냥 요 정도에서 그냥 넘기는 게 이뻐요.
네. 네.
왜냐면 너무 쫙 당겨버리면 여기 측면에서 봤을 때 머리가 빠그러져 보이거든요.
네.
별로 안 이뻐.
네. 이러고 친구들 만나러 가야 되는데 시골 가네.
시골 멋있게 가면 되지.
모르겠어. 저도 지금 안 간지 오래돼서.
워낙에 오랜만에 가는 거라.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머리가 완성됐습니다. 네.
대신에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네.
뭐 올라가서 한번 보셨습니까?
네네.
네.
한번 결혼식 때 만약에 오시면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뵙겠습니다.
조심히 올라가시고.
네네.
추석 잘 보내시고.
네, 추석 잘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당기면
아, 당기시구나.
조심히 가요.
네. 머리 다 하고 나왔고요. 오늘도 대만족입니다. 근데 펌을 안 하고 그냥 다운펌이랑 그냥 컷만으로 이제 스타일링 완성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게 이제 옆에 돌리고 밑에 여기 내리는 스타일이었는데 제가 원하는 대로는 충분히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치는 해운대에 위치한 디워크 맨즈 헤어니까 가실 분들은 예약하고 가시면 됩니다. 프라이빗 샵이어서 사전 예약 꼭 하고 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